선수라고 해봤자 모두 열두 명. 외인구단에 가까운 구미대학교 야구부가 대학야구 무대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KUSF 대학야구 U리그 왕중왕전에 진출한 구미대 야구부는 이십오 강에서 청운대를 꺾은 데 이어 십육 강에서는 홍익대, 팔 강에서는 송원대를 누르고 결국 사 강전까지 진출했습니다. 준결승 진출의 주역은 에이스 안성민. 그는 왕중왕전 진출 후 두 경기에서 백사십 개와 백삼십일 개의 공을 뿌리면서 완투했습니다.
슬라이더. 예.
스윙 삼진. 열한 번째 탈삼진.
구미대가 승리를 가져간다면 이거 오늘 승리에 제가 볼 때 구십 퍼센트는 선발 투수 안성민 선수 몫인 것 같습니다.
예. 그럼요. 예.
경기가 끝난 뒤 그라운드에 모인 선수 숫자를 보면 다른 팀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알 수 있는데요. 전통 강호들이 버티고 있는 대학야구 U리그에서 기적을 써내려가고 있지만 단 한 명이라도 부상을 당한다면 당장 대체 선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올해 신입생이 겨우 세 명에 그치면서 이 학년이 사 년제 과정을 밟지 않고 졸업한다면 내년에는 엔트리를 짜기도 어렵습니다. 박영진 감독은 신입생이 아니어도 좋다면서 야구를 그만둔 이들이라도 재도전을 해보고 싶으면 문을 두드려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구미대는 오는 십오일 오전 열 시 대학야구의 전통 강호 연세대를 상대로 결승 진출을 놓고 격돌합니다.